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오월 십일일 진행된 핫픽스 사 점 영 점 일 점 삼의 패치 사항입니다. 조금의 버그들이 수정되었습니다. 수호자들 플레이리스트에서도 심한 공명 무기와 무기 레벨에 대한 진척도가 올라갑니다. 메달을 반납하면 선수권 기관단총이 정상적으로 획득됩니다. 물론 메달의 등급이 높을수록 획득 확률이 높습니다. 팀 장바구니에서의 오작동으로 인해 수호자대의 playbook을 에바에게서 제거했습니다. 신성차원을 시전한 직후 신성파동을 제대로 충전하지 못하는 문제를 수정했습니다. 궁극기 게이지가 낮을 때 신성파동을 충전하고 공격했을 때 공격이 완료되지 않는 문제를 수정했습니다. 오한의 강타와 빙하의 지진과 폭풍의 포효상을 이용하여 시공 수정을 무한으로 만드는 문제를 오한의 강타를 사용하는 즉시 근접 능력 게이지가 사라지도록 변경하여 해결했습니다. 구속된 고스트 위치의 안료가 제대로 적용되지 않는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어둠 원격 측정 문양이 레이드 측정 카테고리를 지원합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바이바이.